성빈학사는 한신대학교 학생들이 거주하는 공동체 생활공간입니다. 제1생활관 4동, 2생활관 2동, 총 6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대 860명의 학생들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정문으로부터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생활관에서 가장 먼 강의동까지도 20분 이내 이동이 가능합니다. 2생활관은 남자동인 5동, 여자동인 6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각 층은 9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3개의 방씩 한 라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각 라인별 공용시설은 거실과 화장실 2개, 세면실 2개입니다. 1생활관은 남자동인 1, 2동, 여자동인 3, 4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각 층은 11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층별 공용시설은 거실과 화장실 및 세면실입니다. 공용시설은 다른 사생들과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니 서로를 배려하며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특히 2동은 남자 2인실로 새롭게 개편되었습니다.
생활관 사무실은 이 생활관 지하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무실에서는 각종 생활 민원을 접수 및 처리합니다. 또한 비상의약품 제공, 각종 체육용품과 보드게임 대여가 가능합니다. 생활하는 데 있어 불편함이나 건의사항 등이 있다면 언제든지 사무실로 방문해주세요. 생활관에서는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다음과 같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입사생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19 전염 방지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으니 개인 위생에도 힘써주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생활관 관장 유동석입니다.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한 불안감과 외부 활동의 제약에 따라 답답함이 많습니다. 그럼에도 이 어려운 시기에 따뜻한 마음으로 학생들이 서로를 격려하고 배려하며 즐거운 대학생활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